안녕하세요. 다둥이차 이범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2016년식 K5 MX LPI 프레스티지입니다. 자, 가스차고요. 이 차 파노라마 선루프, 흰색의 파선 달린 차예요. 요거 가스차 뉴라이즈도 많이 찾으시는데 요것도 나쁘지 않아서 한번 소개해드리려고 제가 영상을 찍어보고 있습니다. 자, 완전 무사고 차량에다가 뭐 용도 이력은 있어요. 가스차에서 용도 이력은 있지만 너무 키로수도 짧고 너무 관리가 잘 돼 있어서 한번 소개를 해보려 합니다. 가격부터 공개해 드릴게요. 이 차의 가격은 1290만원입니다. 1290만원. 한번 외부부터 보시죠. 자, 앞에 범퍼, 라이트, 본네트 굉장히 깨끗하고요. 이쪽이 좀 차이가 있죠. MX와 XX 차이가. 그리고 휀다 깨끗합니다. 자, 타이어도 어느 정도 살아있고요. 휠도 깔끔하게 관리가 되어 있고요. 자, 사이드미러 왼쪽 앞문, 뒷문, 뒤 휀다까지 문콕 하나 없이 굉장히 깨끗합니다. 아, 이 진주 펄이라 진짜 고급지다. 자, 차 뒤에 타이어도 많이 살아있고요. 휠도 깔끔하고요. 자, 트렁크, 뒤 범퍼, 오른쪽 뒤 휀다, 뒷문, 앞문, 사이드미러 앞에 휀다까지. 아, 멋집니다. 이 파손 열어놓으니까 더 멋있네. K5의 품격을 더 높여주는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달려있는 K5입니다. 자, 안에 내부에 프레스티지거든요. 옵션이 크게 많진 않아요. 그래도 편의 옵션은 어느 정도 있습니다. 키로수랑 확인해 보시러 가시죠. 일단 파노라마 선루프, 파노라마 선루프 있고, 전동 시트. 자, 가스차 이 깡통은 진짜 막 그냥 키도 돌리는 거고 막 이런 거 많아요. 근데 여기 버튼 시동, 일단 버튼 시동, 버튼 시동, 룸미러 하이패스, two 채널 블랙박스, 내비게이션, 그리고 후방 카메라 작동 잘 되고요. 이쪽에 열선만 달려 있습니다. 핸들 열선과 열선만. 가죽 시트 상태 굉장히 양호하고요. 자, 키로수 짧아요. 75,914km. 한 1년에 2만 킬로를 안 탄 거죠. 1년에 2만 킬로를 안 탄 거고. 요런 데 한번 보여주세요. 여기, 아, 진짜 깨끗하다. 그러니까 차 이렇게 보실 때, 여기 트림이랑 이쪽에 발판, 이쪽에 보시면은 얼마나 이 차주가 진짜 더럽게 탔는지 깨끗이 탔는지 알 수가 있습니다. 어느 정도는. 이런 걸 보고 알 수 있는 거예요. 썬팅도 다 달려있고요. 뒤에 시트는 사용감이 거의 없어요. 아주 깔끔합니다. 굉장히 깨끗해요.
중형이라 트렁크 공간도 어느 정도 있겠죠. 예, 정도. 가스통이 이제 요새 나온 건 도넛으로 밑으로 했지만 이제 그게 없고 이렇게. 그리고 뭐 가대도 좀 남아 있네요. 이런 거 쓰시면 될 것 같아요. 괜찮아요. 선루프 달린 K5 멋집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에다가 키로수도 짧고 어떠십니까? 가스차 하실 때 이제 소나타 K5 많이 비교들 하시는데 이런 것도 나쁘지 않아요. 출퇴근하면서 어디 뭐 여행도 다니고 무난히 이 젊으신 분들이나 이제 뭐 아무나 솔직히 여성분도 아무나 탈 수 있는 그런 부담 없는 차인 것 같습니다. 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2016년식 K5 MX LPI 프레스티지 모델이고요. 키로수는 한 7만 킬로 정도 탔습니다. 버튼 시동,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룸미러 하이패스, 양쪽 열선, 핸들 열선, 그 다음에 전동 시트까지 편의 옵션이 달려있는 이 K5를 제가 1290만원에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문의 많이 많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알람 설정 꼭 해놓으셔야 돼요. 그래야 이런 좋은 차 올라갈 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